이공이이 고일 십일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십삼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질산은 수용액에 구리 조각을 넣어서 반응시켰을 때의 반응 전과 후의 수용액에 들어있는 금속의 양이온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. 자, 세모와 동그라미는 각각 구리이온, 은이온 중 하나이다. 자, 문제를 분석합시다. 자, 구리 조각이에요. 질산은 넣었대요. 자, 우리 요거 수업 시간에 많이 했던 거죠. 자, 써볼까요? 구리 조각에다가 질산은 넣습니다. 구리가 은보다 반응성이 크죠? 반응하는 거죠? 구리는 이온되면 이 플러스, 은은 플러스잖아요. 그죠? 그리고 두 개로 해야지, 두 개로 이렇게. 그죠? 그래서 씨유엔오쓰리 두 개 이렇게 나오고요. 이에이지 나왔었죠. 기억날까요? 쌤이 생략을 좀 했습니다. 바로 했습니다. 됐죠? 어, 조금 더 자세한 개념은 수업 시간에. 그죠? 자, 반응하면요. 구리가 전자 두 개 잃고 구리이온 되죠? 이렇게. 됐죠? 구리이온이 내놓은 전자를요, 은이온이 받습니다. 됐죠? 그래서 은이 만들어지는 거죠. 이렇게. 되겠죠? 갑시다. 자, 이제 볼게요. 자, 여기 반응 전에 뭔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구리를 넣었네요. 그럼 반응 전에 있는 게 뭘까요? 여기 은이온이겠다. 그죠? 은이온이 있네. 은이온이 있어요. 그죠? 여기 있습니다. 거기다 구리를 넣었어요. 자, 그랬더니 여기 은이온이 어, 줄었네요. 그죠? 세 개에서 한 개로. 그죠? 세 개에서 한 개가 됐네. 그 다음에 구리는요, 구리 이온이 한 개 생겼다. 그죠? 한 개 생겼다. 그죠? 이거 동그라미인가? 이거 구리 이온이네. 됐죠? 그럼 끝났습니다. 자, 기역번에 동그라미는요, 구리 이온이다. 그렇죠. 이번에 이 반응이 일어날 때 전자이동? 그렇죠. 구리가 내놓은 전자를 은이온이 받은 거죠. 정확하게 구리가 내놓고 어, 은이온이 받은 겁니다. 이동이 일어났습니다. 맞는 말이고요. 이 반응에서 세모. 자, 세모가 지금 은이온이죠. 은이온. 자, 은이온은 전자를 받았죠. 받아서 은됐죠. 그죠? 그럼 산화가 아니라 환원이겠죠. 환원. 전자를 얻었으니까. 그죠? 정답은 기역, 니은 어, 삼 번 맞습니다. 되겠죠? 이공이이 고일 십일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십삼 번 문제의 정답은 삼 번의 기역, 니은이 정답입니다.